안녕하십니까. 작심 점포개발본부의 최은영입니다. 저희가 이천이십이 년 맞이해서 일월 삼일에 더작심 송도라는 저희 직영점을 오픈했고, 일월 오일 저희 이천이십이 년에 두 번째 매장 대구 각산점 오픈 현장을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곳곳을 소개시켜 드릴 예정인데, 매장을 개발한 우리 점포개발 담당자를 한번 모셔서 자세한 상권이나 오픈 스토리에 대해 좀 이야기를 듣고 내부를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자기소개 좀 해주실까요?
반갑습니다. 저는 작심 경상권 점포 개발을 맡고 있는 김충원이라고 합니다.
어, 저 와서 이렇게 보니까 이쁘고 아름다운 매장 오픈해 주셔서 어, 감사드리고, 여기 뭐 오픈 스토리나 뭐 상권에 대한 뭐 그런 간략한 얘기 좀 들려주실 수 있을까요?
네네. 대구 지역이 경상권에서는 스터디 카페 경쟁이 상당히 치열한 곳이기도 하고요. 여기 원장님과 대구 여러 지역을 다니면서 상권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하다가 지금 이쪽 지역 같은 경우는 실제 큰 율하 상권과 신도시 상권 사이에 있는 작은 상권인데 아무래도 유동량이나 교통량이 상당히 많고 현재 혁신도시가 영업적인 면이 좋지 않아서 이쪽 지역이 경쟁업체도 상당히 적고 그리고 위치적으로도 병목 지역에 있다 보니까 매출 면에서는 상당히 좋을 것 같다 판단을 하고 대략 한 두 달 정도 고민을 하시다가 결정을 하게 됐습니다.
여기가 평수가 어떻게 되죠?
지금 여기는 실평수는 육십오 평가량 되고요. 현재 준공이 떨어진 지는 좀 됐고 기존에는 피씨방 자리였던 자리를 저희가 개발을 해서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대구 각산점의 뭐 상권이나 뭐 주 고객층 소개를 좀 해주시면 좋겠는데요.
네, 주 고객은 이십, 삼십 대로 보고 있고요. 물론 십 대 인구가 없지는 않은데 실제 율하라든지 신도시만큼 이제 십 대 인구가 많은 지역은 아니라고 판단을 하고요. 세대수가 몰려있는 지역이라서 세대수가 그렇게 많진 않지만 집중력이 상당히 좋은 상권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이쪽 지역 같은 경우는 편의시설이나 독서실, 스터디 카페가 다 혁신이나 아니면 율하 쪽으로 다 몰려있는 상태라서 어떻게 보면 저희가 위치를 잘 잡아서 독점을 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상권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이렇게 외부에서 보면은 이게 지금 저희가 삼면 이렇게 코너로 해서 되게 가시성이 좋고, 지금 외부에 간판, 육각 간판, 그다음 위에 이렇게 홍보를 굉장히 크게 해서 굉장히 지금 노출면도 좋고 해서 아주 좀 괜찮은 매출과 <laughs> 예, 이런 것이 기대가 되는데, 앞으로 또 이 매장 활성화될 수 있게 같이 이렇게 도와주시고, 네, 활동 저희 모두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네. 네. 네. 네네.
네.
알겠습니다.